네, 안녕하세요. 11주차 3강 9.1절의 A급 전력 증폭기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9.2 풀어봐야겠죠? 그림 9-5에 나타난 전력 증폭기의 효율을 결정하라 라고 하네요. 이게 이제 우리가 예제 9.1에서 뭐 전압이득, 전력 이득을 우리가 구했었죠. 9.2절에서는 이제 효율을 우리가 구하는 문제입니다. 대신 9.1에서 전력 증폭은 전력 이득, 전력 증폭은 42,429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풀었을 때는 요거하고 정확하게 딱 떨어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 요렇다라고 가정을 하자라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Rin total 여기에서 바라본 저항은 2.9kΩ로 우리가 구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율. 일단 효율을 구한다라는 얘기는 효율을 에타로 이렇게 쓰면 효율은 직류 전원 여기 교류 신호 공급 안 했을 때 직류 전원을 이제 우리가 전력을 공급할 거 아니야. 여기 배터리를 쓴다든지 건전지를 쓴다든지 뭐 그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아니면 뭐 변압기 이용한다든지 우리 저 직류 전원 핸드폰이나 그런 충전지 그런 걸 이용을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전기를 쓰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거에 대한 이제 효율을 따지자라는 게 전력 효율을. 그래서 여기는 요 건전지 요거는 직류니까 PDC 이거에 대해서 출력이 얼만큼 나오는가 그걸 따지자라는 게 전력 효율을. 그래서 P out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첫 번째 PDC는 직류 전원에 의한 전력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D라고 쓴 거예요. D. 직류 전원에 의한 전력이라는 것이지. 즉 VCC에 의한 전력을 구하자라는 얘기야. 근데 이 직류 전원에 의한 것은 이 부하에 거의 다 공급이 돼요. 전력이. 즉 여기 병렬로 돼서 트랜지스터 이쪽으로도 전기가 소비가 되고 여기서도 이렇게 소비가 되겠지. 얘는 차단되는 거고 커패시터니까. 여기도 이제 차단되는 거야. 직류 못 들어가죠. 여기에서 쓰고 여기도 쓰는데 부하에 최대 아니 전력이 최대로 다 이쪽으로 거의 공급이 된다라는 겁니다. 증폭 증폭 해가지고 이쪽으로 공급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이때의 직류 전원에 의한 전력은 VCC 여기가 이제 공급해 주는 거니까 여기에서 ICC로 우리가 쓴다라는 얘기였던 거고, 우리가 식이 이렇게 된다라고 했죠. 이 ICC는 그래서 VCC는 지금 15V로 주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VCC에다가 여기로 전력이 쭉 공급이 되는 거니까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IC 컬렉터에 흐르는 전류다라고 해서 IC3라고 쓰면 되는 거고, 여기로 흐르는 전류는 I의 이미터에 흐르는 전류니까 I의 E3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알아본 것처럼 I의 C3는 I의 E3는 이미터로 흐르는 전류는 컬렉터 전류가 거의 다 베이스 전류도 흐르지만은 그 베이스 전류는 매우 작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미터에 흐르는 전류는 컬렉터에서 흐르는 전류와 거의 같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VCC에다가 I C3로 쓰면 되는 건데, C3로 쓰면 되는 건데 얘는 VCC에 거의 이미터에 흐르는 전류와 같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I의 E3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출력 PDC는 그래서 이렇게 I의 E3를 구해가지고 대입해주면 되겠어요. I의 E3를 구하려다 보니 이 회로를 보면은 요 이미터에 흐르는 걸 구하려다 보니 어떤 방정식을 우리가 또 세우면 되겠냐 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거 구해야 돼. 요거 베이스에 걸리는 전압, 이걸 VB라고 한다면 VB는 여기에 걸리는 전압 VBE라고 쓰죠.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 두 개가 지금 각각 몇 볼트가 될까? 베이스 2m, 베이스 2m니까 각각 0.7V, 약 0.7V, 여기도 0.7V가 되겠지. 즉 VB는 여기 플러스 VB는 VBE2, 트랜지스터 두 번째니까 B2. 그리고 여기도 VBE3, VBE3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마우스도 이제 오래 쓰니까 이것도 맛이 가네. 자, 잘 안 써지네. 자, 그래서 여기 0.7V, 0.7V니까 몇 볼트가 돼? 그렇지, 1.4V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여기 걸리는 전압을 더해주면은 VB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에 걸린 전압을 VE3라고 할게요. Q3의 이미터 양단 간에 걸린 전압이다 라는 얘기지. 그럼 VB3 플러스, 그래서 VBE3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럼 여기서 VB3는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은 VB가 아니라 VE, 이미터니까 VE3로 쓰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도 VE3는 RE3지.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니까 이렇게. 그래서 RE3에다가 IE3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쵸? 아, 직류 전원이니까 여기 커패시터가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전류가 안 흐르는 거야. 그치? 직류 전원에 대한 우리가 값을 지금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 RE3에다가 여기 병렬 합성 저항값 이렇게 교류 해석일 때는 그렇게 하면 되지만은 지금은 직류 전원, 직류 전압을 갖다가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커패시터가 있으면 여긴 차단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얘는 1.4 플러스 IE3에 RE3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VB 이제 우리가 VB는 우리가 구할 수가 있지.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VB는 여기다 쓸게요. VB는 R3 R4분의 R3 플러스 R4 분의 R4의 VCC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렇죠? 물론 우리 전압 이득, 전력 이득 구할 때 저기 구할 때는 여기도 병렬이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 VB1 구할 때는 R1, R2 그 다음에 여기 병렬 회로 해가지고는 구하는 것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건 아주 정확하게 구하려고 하는 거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트랜지스터 두 개 있는 거에 의해서 여기도 병렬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거 아주 작은 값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포함을 안 시킨 겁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소수점 몇 자리까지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데 그 오차는 인정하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압분배 법칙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것은 R3는 몇 옴이냐면은 5.1 k로 5.1. 그리고 R4는 몇이냐 하면은 15k로래. 그래서 플러스 15에 10에 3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렇죠? 이거 분의 그리고 R4 15kg, R4가 지금 15kg에, 그렇죠? 그래서 15 곱하기 10의 3승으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거 약분되죠. 그래서 이거 계산기를 쓰면 15 나누기 요거 해주면 20.1이네, 그치? 그래서 20.1로 이렇게 계산하면 얘는 0.764 이렇게 나와지네. 이거 그리고 여기다 곱하기 15를 해야죠. 여기 지금 VCC 값을 대입을 안 한 거야. 그래서 15를 해줘야 되네, 그치? 여기다가 VCC 값. 그래서 여기다가 0.2거에다가 곱하기 15 해주면 얘는 11.19V 나오네, 그쵸? 그래서 얘는 약 11.2V다 라는 얘기네. 그래서 약 11.2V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그럼 VB 구했으니까 이제 VB 구했어요. 그래서 여기다 보면 VB 구했어. 그러므로 지금 I의 E3는, 자, 요거 지울게. 얘가 지금 몇 볼트냐 하면은 VB가 얘가 지금 몇이 나왔냐면 11.2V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래서 1.4 플러스 IE3의 E3는 11.2니까 그러므로 I의 E3는 그래서 11.2, 11.2 빼기 1.4 이항시켜야지. 그래서 1.4 에다가 RE3를 나눠주면 되겠네요. RE3. 그러므로 얘는 11.4에서 이거 RE3는 지금 몇 옴이냐 하면은 RE3는 R2m 쪽이야. 이게 R3가 아니야. 요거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16옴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16분의 그리고 저 계산 또 해주면 11.2 빼기 1.4, 아이고 4 왜 안 먹혀 또 1.4 되죠? 는 9.8인데 이게 9.8인데 8인데 그걸 16으로 나눠줘야겠지. 그래서 요거에다가 나누기 16은 그래서 0.6125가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얘는 0.6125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딱 떨어져서 그냥 이렇게 쓸게요. <clears throat> 난 이제 내가 이제 풀이한 거는 아마 여기가 0.62 정도, 623 정도로 쓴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더 정확하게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I의 E3를 구한 거야. 그쵸? 그러므로 PDC는 VCC 곱하기 I의 E3가 되는 건데 VCC는 15V고 여기에 0.6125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I의 E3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므로 이걸 계산하면 요거 0.6125 곱하기 곱하기 15, 여기가 VCC가 15V니까 15는 9.1875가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약 9.2라고 할게요. 9.2로 할까? 그냥 9.2. 이거는 그냥 그래서 약 9.119라고 합시다. 이거 발음을 해서. 뭐 내가 푼 거는 9.2로 했나? 그거 잘 모르겠는데 그냥 9.19로 하겠습니다. 9.19 와트다 라는 얘기인 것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PDC 9.19 와트가 나왔습니다. 9.19. 이제 그래서 지금 PDC 구했고 P out 구해야 되지. 그래서 이거 싹 다시 지울게요. 지우고 다시 풀게요. 9.19 나왔어. 그래서 PDC는 9.19 와트가 나왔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효율 에타는 PDC분의 P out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지. 자, 이제 P out을 구해 봐야 되겠죠. 두 번째 P out은 식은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어. 얘는 출력인 거니까 VI로 해서 출력 P는 VI 하면은 P out이니까 V out 곱하기 I out으로 하면 되는데 V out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야. 그리고 I out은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의미하는 것이지. 그거 구하려면, 여기 전압 구하려면 이거 다 해석을 해야 돼. 그러니까 많이 복잡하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하는 게 가장 간편하게 빠르게 푼다라고 한 것이 전압 이득 AP의 전압 이득에다가 P in을 이렇게 곱해주면은 전력 이득은, 아, 전압 이득이 아니라 전력 이득은 P in분의 P out이잖아. 그치? 그래야 안 그래요? 즉 AP 전력 이득 AP는 입력 전력분의 출력 전력이니까 요거니까 P out은 AP 곱하기 P in이다 라는 것이요. 그쵸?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래서 전력 이득이 몇이 나왔었냐면 42,429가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P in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 이제. 그치? 그럼 P in은 입력 전력은 여기 전력을 의미하는 거야. 이 신호에 의한 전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얘는 R분의 V의 제곱이지. 그래서 Rin의 V in의 이거의 제곱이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므로 Rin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구했는데 요쪽에서 바라본 저항이다라는 얘기지. 그걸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떻게 구했었냐면 Rin total이라고 구했어요. 그래서 Rin total은 해가지고 구해보죠. 2.9kΩ이 나왔다 했는데 한 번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Rin 1은 그래서 요 지점을 해서 보니까 얘 병렬이고 얘도 병렬이고 R1, R2가 병렬이야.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접지가 되는 거니까 교류 해석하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여기서 바라본 저항값이 있지. 그렇죠? 그거를 여기다 표현하면 그래서 R1과 R2와 Rin base 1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R1, R2는 다 주어져 있는 것이고, 주어져 있는 거고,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20km. 그리고 우리가 Rin base 한번 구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Rin total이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Rin base는 base 1은 여기서 바라본 저항인 거니까 이거 어떻게 나왔어? 그치? 베타의 AC1에다가 교류 해석인 거니까 요렇게 가지겠네. 그치? 이거 접지 아니 이거 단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내부 저항이 뭐가 있어? 그렇지. RE1 다시 플러스 RE1이었어요. RE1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내부 저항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요 베타의 AC1이 몇으로 주어졌었냐면 200으로 주어졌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내부 저항 RE 다시가 몇이 나왔었냐 하면은 RE 다시는 4.35옴이 나왔어요. 4.35옴. 그래서 요거에 4.3 플러스 RE1이 몇이냐면 47옴이네. 그치? 그래서 47옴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요거 계산해주면 200 곱하기 200 곱하기 요거 해주면은 51.3이 되네. 그치? 51.3이 된다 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쵸? 그러므로 요거 계산기 써보도록 하죠.
200 곱하기 51.3 이지. 그러니까 10. 1260이니까 10.26 k가 되겠어요. 그쵸? 그래서 10. 요거는 이쪽으로 이동하고 일단 그래서 얘는 10.26 kilo 옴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그러므로 R in base 구했어요. 여기. 그쵸? R in base 지금 구한 거니까 여기 구한 거야. 그러면 R in total은 그러므로 여기다 쓸게요. R in total은 R1, R2, R in base가 다 병렬인 거니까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 더하기 R in base 1분의 1인 건데 그게 걔가 10.261이야. 그래서 10.26 곱하기 10의 3승분의 1 분의 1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다 구해보면은 그래서 그게 몇이 나온다? 그렇지. 이건 이제 안 해도 되죠. 그래서 2.9kΩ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 거고 지금 시간이 벌써 19분이 돼가지고 요거는 요거 계산기 쓰면 되죠. 네. 그래서 2.9kΩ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R in total, 여기가 R in total을 의미하는 거야. 이게 R in total 이렇게 구해진 것이죠. 자, 그래서 요거 대입해 주면 되고 V in을 구하려다 보니 V in은 지금 입력 전압을 의미하는 것이지. 입력 전압. 지금 여기서 구할 때 보면은 입력 전압 이 전력을 구할 때는 실효값으로 이제 표현을 해야 돼요. V in이 지금 V in이 peak to peak, peak to peak라는 얘기는 전압 파형이 이렇게 뜨면은 여기와 여기 peak to peak가 정상 대 정상 여기가 몇 볼트라는 얘기야? 500mV다는 얘기인 거야. 이게 500mV다라는 얘기인 거야. 밀리볼트다는 얘기야. 그러면 실효값이라는 얘기는 요 최대값에서 이 정현파일 경우에는 어떻게 돼? 그 최대값이 VM이라고 쓰면 그것을 루트 2로 나눠주면 이게 실효값이지. V의 RMS라고 하는 그 값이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V in이라고 하는 여기서 V in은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실효값으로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V in의 RMS다라는 것이죠. RMS는 여기가 지금 전체가 500mm니까 여기는 250이 되겠지. 최대값이 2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인 건데 그것을 뭐로 나눠줘? 그렇지, 루트 2로 나눠줘야지 실효값이다 라는 것이에요. 최대값이 크겠어요? 실효값이 크겠어요? 당연히 최대값이 크겠지. 그러니까 최대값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거에서 정현파일 경우에는 그 최대값을 뭐로 나누죠? 루트 2로 나눠주면은 루트 2는 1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그거보다 작은 값이 된다는 얘기야. 물론 이거 유도하는 식이 있죠, 다. 어쨌든 VRMS는 그래서 최대값을 루트 2로 나눠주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또는 0.707을 곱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인 것인 거고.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요거 계산 Vin을 구해보도록 하죠. 250 나누기 200, 아이고 250, 아 이거 잘 안 되죠 왜 또 50 나누기 루트 2니까 2, 2 여기다 해야겠다. 아 이것도 이렇게 돼. 나누기 2 스퀘어. 오케이, 250 나누기 2 했죠. 는 그 다음에 뭐 해줘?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또는 그냥 미리로 쓰면 되겠네. 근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곱하기 10의 꺽쇠 가로 열고 마이너스 3 가로 닫고 는 0.176 이렇게 나가니까 얘는 177mV라고 할까 그냥? 오케이, 그 정도로 합시다. 그래서 이거에 근데 여기 Vin의 제곱이지 지금. 이거 제곱하겠어요. 그래서 요거에 꺽쇠 이거 이쪽으로 다시 이동. 요거 제곱해주면 되네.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 제곱해주니까 0.3125가 나오네요. 그래서 얘는 Vin의 제곱은 0.3125가 나왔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0.3 03125 03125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Rin total은 몇이 나왔었냐 하면은 Rin total은 2.9kΩ이 나왔죠. 그래서 2.9 곱하기 10의 3승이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계산기 써야겠지. 그래서 이거 해주면은 요거에다가 나누기 2.9 2.9는 이렇게 나와지네. 그치? 요게 이거 이제 이거 해주면 나누기 또 10의 3승이죠. 그래서 나누기 10의 꺽쇠 안 눌러져 잘. 10의 꺽쇠 가로 열고 나누기 10의 3승 해주면 되네, 그치? 3승. 마이너스 3승이 아니라 10의 3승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거 는 해주니까 이렇게 나오네. 1.07에 10의 마이너스 5승이 나와. 그래서 얘는, 아, 이건 뭐냐 또. 그래서 얘는 1.07 나와지는데 10의 마이너스 5승을 의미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아, 그렇게 해줘. 1.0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구한 것 같아요. 보면은 P in 구했고 AP가 몇이 나왔었냐면, AP가 몇이 나왔냐면 42,429가 나왔어. 그래서 여기다가 곱해줘야지 P out이 나와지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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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가 42,000 42429 42,429 곱해주면 P out이 나와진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는 그러니까 0.4572가 되겠네. 그래서 P out은 얘는 그래서 0.4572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효율을 구하는 거였지. 이렇게 지금 여기 효율 에타는 PDC분의 P out이다 라는 것이야. 그래서 여기다 써주면 다시 에타는 PDC가 몇이 나왔었냐 하면 아까 여기 9.19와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9.19 분의 P out은 지금 그래서 몇이 나왔냐면은 0.4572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약 계산하면 이제 여기에서 나눠주기 하면 되겠네, 그치? 0. 이거에서 나누기 9. 몇? 19야. 이거 9.19. 그래서 9.9 점, 아이고 점 안 먹힌다 또. 이리로 와봐. 점 1 9는 그래서 0.049가 나왔어. 0.0. 그래서 반올림 해주면 얘는 0.05가 되겠다라는 얘기는 0.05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효율이 0.05라는 얘기는 하나 두 개 가지면은 5%의 효율이다라는 얘기인 것이네. 스카이에는 효율이 어떤 편이에요? 5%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야. 100%도 아니고 95%도 아니고 5%, 효율이 5%다라는 겁니다. 효율이 굉장히 나쁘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A급 전력 증폭기는 대신호로는 사용을 거의 안 하고요. 소신호 증폭기로 사용을 한다라는 얘기. 효율이 나빠서. 그러니까 전력을 갖다 그만큼 전력을 많이 공급했는데 이거밖에 효율을 못 낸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내용을 이렇게 또 다 풀이 과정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참고해서 효율이 5%에 그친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B급, A, B급 9.2, 그래서 B급 동작, 그리고 B급 push-pull 증폭기, 그 다음에 A, B급 이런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9.2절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